안녕하세요, 오렌지레드입니다. 이번엔 비오뜨 먹방을 올릴 건데요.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음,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여기 이거 좀 낮췄어요. 높이를 뜯어보도록 할게요. 아, 먼저 비오뜨 초코링 까, 꺾어먹는 토핑 요구르트 초코링 함량 십삼 그램이에요. 십일월 십일일까지네요. 헉! 엄마야, 죄송합니다.
먹는.
튀겼어. 잠시만요. 까서 보여드릴게요. 네, 깠습니다. 이거 묻은 거는요, 이렇게 아깝기, 아깝기 때문에
아, 언니 풀 냄새가 나, 근데.
플레인 요거트 냄새예요.
풀 냄새가 나, 풀 냄새.
죄송해요. 옆에 오렌지 핑크님이 있어요. 네, 이렇게 다 됐고요.
뜨개질을 하고 있지요.
옆에 있는 것을 이렇게 한번 쓰, 쓸게요.
뜨개질을 하고 있어요.
오렌지 핑크님은 지금 옆에 계시긴 하는데 같이 방송 지금 안 찍어요.
뜨개질을 하거든요.
뜨개질하고 있기 때문에 이건 저만 찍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 이렇게 초코링이 있어요. 이렇게 꺾어 먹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꺾어보도록 할게요.
그렇게 먹는 거야?
이거 하신 다음에 잠시만요. 이거 자를게요. 이거 쓰신 다음에 이거 아니 쓰시는 게 아니라 이거 하신 다음에 그냥 뭐라 그래야 되지? 음, 뭐라 그래야 되지? 이거 씻어서 뭐 섞을 때 쓰실 수 있거든요. 네, 이렇게 했습니다. 이거 이렇게 잘랐고요. 원래 저한테 이렇게 숟가락, 이 숟가락이 두 개가 있어요. 근데 이 숟가락은 제가 뭐 섞을 때 쓰려고 아껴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 스푼으로 쓰고요.
여기에 들어있던 거야? 언니?
음.
터질 것 같아, 얼른 맞아.
네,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 이렇게 들어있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이마트에서 산 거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손이 떨려, 언니.
음! 맛있네요.
나 먹어볼래.
오렌지 피크님께도 드려보도록 할게요.
나 과자랑 먹어볼래.
잠시만요.
응, 내 얼굴 찍지 마.
네, 이렇게 있고요. 네, 맛있나요?
네.
맛있대요. 이게 다 먹을까요?
아, 맛있어, 언니. 조금만 더 줘.
음,
응, 조금만 더.
뻑적거리는 소리는 어쩔 수 없어요. 맛있는 걸 먹기 때문에.
언니 한 번만 더 주라.
이제 안 줘.
음.
싫어. 죄송합니다.
언니 백 한 번.
이제 안 줘.
응.
묻었다. 잠시만요. 네. 음, 남겨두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